오늘 주어진 본문 말씀 가지고 예수의 영원한 다스리심, 예수의 영원한 다스리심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속에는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그런 내용보다는 비합리적이고 비이성적인, 소위 말해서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이야기들, 그러한 사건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몇 가지 내용을 간단하게 소개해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출애굽 당시 홍해 앞에 이스라엘 백성이 딱 맞닥뜨렸을 때 모세의 들어올린 두 팔로 인해서 홍해가 갈라지게 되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무사히 홍해를 건너고 이들을 뒤쫓았던 애굽의 무서운 병사들은 바닷속에 수장되는 그러한 일들. 또 하나 말씀드린다면 출애굽 당시 목말라 하는, 매우 갈증을 내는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를 향하여서 원망하고 불평, 불만하는 물을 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로 하여금 바위를 또 치라고 명하셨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 물을 얻기 위해서는, 이거는 뭐 너무나 간단한 기본적인 상식이죠. 물을 얻기 위해서는 땅을 파는 게 정석입니다. 그렇죠. 저만 그렇게 알고 있나요? 표정이 아닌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표정을 지으시는데, 기본적으로 뭐 건축, 뭐 토목 이쪽을 보자면 지하수를 얻기 위해서는 땅을 깊이 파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위를 통해서 당시 추산하면 한 이백만 명 정도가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갈증을 단번에 또 해결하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비이성적이고 비상식적인 그런 내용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잘 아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방법. 당시 여리고성은 정말로 철옹성, 그 누구도 어찌할 수 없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당시 방법으로는 무너뜨릴 수 없는 그런 성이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어떻게 무너뜨리셨죠? 이스라엘 백성의 성 주위를 이렇게 뺑뺑이 도는 그런 일로 하루에 한 바퀴, 마지막 날에는 일곱 바퀴, 그래서 총 열세 바퀴를 돌고 샤우팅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어마어마한, 누구도 정복할 수 없을 것만 같았던 그런 여리고성을 하나님께서는 한 번에 무너뜨리셨습니다.
이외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살펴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정말 신앙이 없는 사람들이 보면 소설과 같은 어떤 신화와 같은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죠. 오늘 읽었던 본문은 소위 말해서 예수의 출생의 비밀, 예수의 출생의 비밀이 담겨진 그러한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간략하게 스케치해보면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과 약혼한 처녀, 성경은 처녀를 강조하고 있죠. 처녀 마리아에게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겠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갑자기 너무나 놀라운 이런 천사로부터 이런 말을 들은 마리아는 깜짝 놀라게 되죠. 제가 좀 각색을 해봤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이러한 일이 가능해? 그러면서 마리아는 약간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한 번 더 말을 하죠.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말합니다. 천사의 말을 빌리자면 마리아는 약간 무서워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무서워함은 뭐 공포, 뭐 죄를 짓는 것 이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존경하는, 또 예배하는 그런 마음에서 비롯된 말씀일 것입니다. 이어서 천사는 더 놀라운, 더 충격적인, 어쩌면 선전포고와 같은 그런 말을 하게 되죠. 그 내용을 요약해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내용입니다. 처녀인 마리아, 내가 임신할 텐데, 앞으로 임신하게 될 텐데, 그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며 다윗의 왕위를 받았으며 영원히 야곱의 징을, 야곱의 짐을 왕으로 다스리는데 그의 나라가 영원 무궁할 것이다 라는 말을 하게 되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런 이런 얘기를 들었다면 여기 앉아 계신 예배하는 우리 성도분들 가운데 남자 빼놓고 여자분들이 옛날로 돌아가서 아가씨였을 때, 처녀였을 때 일 년 뒤에 결혼하기로 약혼한 남자가 있는데 갑자기 이러한 일이 여러분에게 닥친다면 여러분은 어떠할 것 같습니까? 잠자리를 갖지 않았는데 배가 불러온다? 이러한 일이 일어나면 당장 파혼이죠. 당장 파혼이고 당장 결혼 취소고 어마어마한 일들이 아마 일어날 겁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에 보듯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천사 가브리엘의 말 앞에 믿음으로 또 부어주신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기꺼이 또 적극적으로 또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오늘 본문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오늘 본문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사람의 아들로 오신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로 불리워지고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큰 이슈였고 이게 가장 큰 논쟁거리였습니다. 사람의 아들인데, 사람의 아들이라는 예수라는 청년인데 그가 갑자기 삼십 세 넘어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삼 년의 사역을 하시고 돌아가신다라는 거죠. 이러한 주장, 이러한 주장은 당시 유대 율법 사회에서 유대 율법주의자들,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 학자들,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들, 유대인들에게는 가히 용납이 될 수 없는, 받아들여질 수 없는 그런 어마어마한 사건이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어떠한 사람인 걸, 그의 가문이 어떠한 집안인 것을 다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남자아이를 출산했는데 그 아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여러분, 이 사실을 유대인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던, 갈망했던 유대 사회, 율법으로 가득했던, 율법의 전부였던, 율법을 목숨 걸고 지켰던 유대인들에게 이 사실이 받아들여졌을까요? 결코 그럴 수 없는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이런 일 때문에 예수는 결국에는 마침내는 십자가 위에서 죽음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사람의 아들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가 왜 인간의 언어를 빌리자면 이런 말도 안 되는 무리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이런 신비로운 경이로운 방법으로 이 땅에 오신 가장 궁극적이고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설교의 제목에 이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예수의 영원한 다스리심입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들을 다스리셔야 되겠는데 그것도 잠깐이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죽음 이후 영원히 우리의 왕이 되셔야 되는데, 그런데 한 가지 해결되어져야만 하는 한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본문 아니지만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냐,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그렇죠. 예수께서 이처럼 신비로운 방법으로, 무리한 방법으로, 비합리적이고 비이성적인 방법으로 이 땅에 오신 가장 궁극적인, 가장 본질적인 이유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우리들의 죄입니다. 여러분 죄. 여러분 표정은 나는 죄가 전혀 없다라는 지금 표정을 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설교하는 저만 하나님 앞에 <laughs> 죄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죄를 언급함에 있어서 결코 떼어낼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인 것이 하나가 있죠. 무엇일까요? 죄를 언급하면 바늘과 실처럼 따라오는 것 한 가지, 바로 죽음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죄와 죽음의 문제는 서로 떼어낼 수 없는, 서로 분리해서 말할 수 없는 그러한 관계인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이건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교회를 어렸을 때부터 다녔다면 정말 주일학교 때부터 귀가 닳도록 무진장 들었던 말씀, 죄, 어떤 죽음, 사망, 이러한 문제는 정말로 정말로 많이 들었던 그런 말입니다. 예수께서 이러한 방법으로 오신 가장 궁극적인 것은 바로 죄와 죽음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죄와 죽음의 문제를 이 땅에 살고 있는 유한한 존재인 우리 사람들이 여러분 어떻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죄와 죽음은 사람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사람의 능력 밖에 있는, 우리가 감히 뭐 상상은 할 수 있겠지만 감히 손을 댈 수 없는, 아니 손을 대서도 안 되는 그러한 영역의 문제 있는, 그러한 영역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이러한 죄를 굉장히 미화시키고 아름답게 또 포장하고 있으며, 또 죄의 기준, 또 죄의 판단, 그런 것들을 굉장히 흐리게 하거나 무너뜨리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많은 예들이 있지만 한 가지 단적인 예를 들면, 제가 미국에 와서 놀란 사실이 있는데, 저는 이천십팔 년도에 에프원 비자로 이렇게 유학 왔다가 다시 공부 마치고 한국 돌아갈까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여차저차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여기저기 타 주에 제가 알고 있는 목사님들, 뭐 집사님들, 가정 이렇게 이렇게 들어보면 특히 초등학교를 보내는 그런 목사님 가정은 한 번씩 저랑 이제 페이스북이나 카톡을 하는데 그러한 고민을 얘기하더라고요. 아이들이 학교 갔다 와서 엄마, 엄마, 학교에서 남자와 여자가 여자만 부부가 아니래, 이런 말을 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여러분 알죠? 그래서 이 사모님 굉장히 놀래가지고 그게 아니다고 성경을 피면서 펴놓고 자녀를 교육하는 그러한 또 이야기를 서로 나눈 적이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남자와 여자만이 부부가 아니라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남자와 남자, 또 여자와 여자가 부부가 될 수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제삼의 성을 또 얘기하고 있죠. 이 외에도 굉장히 많이 있지만 단적인 예로 한 가지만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이처럼 세상은 죄에 대해서 우리의 판단을 흐리게 하거나 아니면 그 죽지 않는 과연 하나님의 축복일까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죽지 않고 백 세, 백오십 세, 이백 세 그 이상 사는 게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축복일까요? 물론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또 아무리 법적으로 제도적으로 이 성을, 성에 대해서 합리화시키고 제도화시키고 법제화시킨다고 해도 여러분 제삼의 성이 여러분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게 가능할까요? 이러한 생각들을 세상은 자꾸만 자꾸만 우리에게 주입시키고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와 죽음의 문제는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세계 초강대국이라는 국방비 예산을 천조 이상 사용한다고 해서 천조국이라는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모든 의료 기술들, 모든 과학 기술들, 모든 것들의 최첨단을 달리고 있는 이 미국. 아니, 이제 지구가 좁다고 우주 시, 우주 시대를 열겠다고 또 우주를 정복하겠다고 하는 이러한 시대를 살고 있지만, 이러한 나라, 이러한 기술, 이러한 과학이 과연 인간의 본질적인 문제, 죄와 죽음의 문제를 여러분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럴 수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죄와 죽음의 문제, 인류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가장 강대국이라고 하는 이 나라도 어마어마한 경제력도 놀라운 생명 연장 그런 의료 기술도 어찌할 수 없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입니다. 그것도 한 번에, 예수님께서는 여러 번 하시도 않으셨습니다. 한 번의 죽으심과 한 번의 부활하심, 그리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예수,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사람의 아들로 태어나셨다가 하나님의 아들로 사시면서 죽음을 당하신 이 예수는 한 번에 그 어떠한 것도 해결할 수 없는, 풀 수 없는 인류의 난제와도 같은 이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하신 분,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성탄 주일 예배로 드립니다. 이제 한 십여일 지나면 한 해도 마무리되어 가고 또 새해가 시작됩니다. 저는 아직 미국을 잘 몰라요. 이제 미국 온 지 육 년밖에 안 됐습니다. 이제 육 년 지나고 이제 막 칠 년째 접어들었는데 재미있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제가 조금 살아보니까 좀 이상한 나라 같아요. 재미있는 일도 있고 <laughs> 모르는 것도 많고 또 어려운 일도 많고 또 곤란한 일도 많고 아무튼 그런 것 같습니다. 한 해가 마무리되어져 가고 또 새해가 다가오는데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미국에 오래전에 또 이민 오셔서 또 여러 모양으로 살고 계신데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설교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예수가 정답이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래도 예수가 정답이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그래도 예수가 정답이다. 세상 여러 가지 의지할 것, 또 기댈 것, 그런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clears throat> 우리가 무릎을 꿇어야 할 곳, 우리가 궁극적으로 머리를 조아려야 할 곳, 우리가 궁극적으로 매달려야 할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입니다. 그래도 예수가 정답이다 라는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올해 며칠 남지 않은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또 새해 여러분 삶 가운데 예수의 은혜가 풍성한 그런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